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또 Jubilee Weekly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어, 오늘로써 일곱 번째 저희들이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목요일이 참 빨리 옵니다. 어, 사실은 이 녹화를 위해서 어, 저희들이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뭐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번 어, 여러분께서 참 즐겨 시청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들도 조금씩 더 의미 있는 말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장소는 어, 보시면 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우리 교회 부속 건물 중에 하나인 그레이스 홀 안에 있는 어, 창문이 많은 어, 클래스룸입니다. 우리 찬양대가 보통 여기서 연습을 하곤 하는데 에, 혹시 보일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리고 많은 비가 어, 내리고 있는 목요일 오후입니다. 사월 마지막 날이고요. 이제 내일이면 오월 첫 날이 시작이 됩니다. 어, 오월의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을 마감하고 또 내일부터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함께 하신 분들을 어, 여러분 소개를 하는데 뭐 다 아시죠? 어, 레귤러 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 오늘 새로운 얼굴이 계신데, 자, 우리 새로운 얼굴부터 한번 인사를 <laughs> 해볼까요? 직접 인사를 한번 하십시오.
네.
본인 소개를.
어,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그리고 찬양팀 섬기고 있는 이성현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처음 Jubilee Weekly 이렇게 같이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기쁘고요. 네, 다시 만나실 때까지 평안하시기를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여기에 초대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아, 예, 쉬운 일이 아니죠.
<laughs> 자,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장원 전도사입니다. 네, 어, 날씨가 좋을 때는 날씨가 좋아서 성도님들 생각이 나고, 또 오늘 이렇게 비가 오니까 또 성도님들 생각이 또 납니다. 하루속히 날씨에 관계없이 좀 보고 이렇게 반갑게 서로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장원 전도사님이 저희 교회 처음 오셨을 때는 굉장히 뭐랄까요, 좀 이렇게 경직된 부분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이렇게 느끼해진다 할까? 문화를 따라가는 거죠.
네.
네, 멘트를 준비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고정 멤버 이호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 이성현 목사님이 특별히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이유를 여러분이 나중에 아실 텐데요. 어, 사실은 분위기 좋으면 계속 같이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시험을 당하는 <laughs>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여러분 각자 살아가시는 환경 속에서 참 좋은 일도 많으시고, 그죠? 나날들이. 어, 또 반면에 지금 많은 또 챌린지도 있는데요. 음, 우리가, 우리 교회가 위치한 지역이 노리스타운이잖아요. 예, 노리스타운은 특별히 몽고메리 카운티의 에, 이 행정, 어, 중심이기도 하지만, 어, 또 경제적으로 열약한 분들도 꽤 많이 사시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음, 사실은 우리 교회에서 지속적으로 우리 커뮤니티 outreach를 하고 있거든요. 어, 사실은 여러 그룹을 돕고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어, 한 달에 한 번씩 주일 오전에 홈리스들을 feeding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음, 또 이 그 멘탈 그 patient들, 그러니까 정신적인, 어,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을, 어, 돕는 사역에도 저희들이 동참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Patrician Society라고 그 우리가 소위 푸드 뱅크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이렇게 적지 않은 공간에다가, 음, 교회 지하를 완전히 차지하고 거기에다가 그 음식물을 이렇게 진열해 놓고, 어, 누구든지 필요하면 와서 이렇게 bagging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음, 혹시 우리 교회에서 그런 거 collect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예, 우리 저, 어, 교육부 쪽으로 가는 복도에다가 보통 초록색 그, 예, 박스를 큰 거를 놓고, 어, 성도님들이 언제든지 거기에 채워놓으시면, 어, 항상 그걸 그쪽에 배달하곤 하는데, 음, 지금 특별히 아무래도 collect되는 것도 적고 그 대신에 사용하는 분들의 수는 좀 많아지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박스.
그래서, 어, 이제 저희도 지금 collect 해놓은 곳이 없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이엠 쪽에서 이게 결정을 해가지고, 어, 일단 당장 필요한 것들을 좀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회에서 일정한 금액을 지금 헌금을 했는데, 어, 사실 이 일을 좀 앞장서서 하는 분이 저희 교회, 어, 짐 톰슨이라고 하는 이엠 성도님인데 키 크시고 연세도 좀 있으시고, 어, 또 우리 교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음.
음, 녹음한 게 있어서 그분이 혹시, 어, 그 이 Patrician 사역에 대해서 아는가가, 아는 지금 상황이 있습니까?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어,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곧 조금 녹음한 거 한번 들어보실까요?
Currently, uh, they're, they figure they're doing almost twice as many people as, as they usually come in because of the, you know, the virus, and many more people are out of work. So you, I would say they're doing two thousand plus families now, uh, and it's, uh, it's amazing how they get it out. Now, they have to pack the bags inside, uh, and then give them to people out on the sidewalk. They can't have people come in now like they used to.
오케이. 음,
Uh, so the food cupboard, you know, I got a quick glimpse of it. It, it is getting very low. And, uh, the people that were normally gather many things, uh, you know, different businesses and organizations aren't doing that now because people aren't at work or at places where they would normally be. So they're being forced to buy more items than they're used to doing.
음, 음.
Uh, so, yeah, the money, they, they were very, very appreciative of the check.
So,
Well, if there was a way they could get, uh, you know, maybe like canned goods, 'cause if we were gonna, we were gonna get a collection, they could bring them to our house or to the church, and I would make sure they'd get there.
어, 여러분 들으신 대로 어, 지금 어, 현재 이런 필요가 있고 또 어, donation도 할 수 있고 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에, 주중에라도 어, 교회에 이 canned food 여전히 좀 drop 하실 수 있으면 dry food 같은 거를 그러면 지금도 전달해 주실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참여해 주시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어, 말씀 묵상의 그 에스겔서를 오늘로 저희들이 예, 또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 기도회 때 우리 이성현 목사님께서 에스겔 마지막 부분을 설교를 하셨는데 본문이 엄청 길었죠.
네, 엄청 길었습니다. 네.
그 아주 기술적으로 약간만 읽으시는데.
네, 제가 집에서 시간을 좀 재보니까 어, 주어진 본문을 다 읽으면 한 어, 육 분 삼십 초 정도가 소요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듣기가 좀 힘드실 것 같아서.
네.
네.
에스겔을 마치면서 좀 한마디로 뭔가의 감동을 딱 주는 어떤 라인이 있다면 뭘까요?
어, 아침 그 새벽 기도회 때도 이렇게 말씀 나눌 때 이야기했지만 저는 여호와 삼마라는 그 성읍의 이름이 되게 마음에 깊게 남더라고요.
음, 음, 마지막 라인. 음,
네, 마지막 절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그 어찌 보면 전체가 아니라 그 성읍의 그 성읍의 이름으로 끝내신다라는 것 자체가 어, 이게 사실 이 되게 긴 역사, 이 에스겔서의 환상과 모든 계시의 끝에 작은 성읍으로 끝난다라는 게 저는 좀, 좀 아이러니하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근데 그 성읍의 모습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좀 살펴보니까 그 열두 지파가 함께 있고 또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이 되게 따뜻하고 조금 이 시기에 어, 많이 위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저 역시도 네, 그 이름이 많이 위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생각을 해보니까 그 에스겔서가 사실 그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을 갖고 있는 에스겔에 의해서 이제 환상이 보여지고 이제 쓰여진 건데, 어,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백성들을 이어주는 일종의 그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건데, 일단 그 바벨론으로 어, 유배돼 갔다라는 그런 면에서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격리돼 있는 듯한 이제 이런 그 현실로 시작이 되는데, 놀랍게도 에스겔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잖아요. 영광이. 그래서 그게 주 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일 장에서부터 마지막 어, 장까지 사십팔 장인가요?
음.
네, 사십팔 장.
네, 사십팔 장까지 결국은 하나님의 임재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선언함으로써 어, 미래에 대한 어떤 약속이 주어져요.
네. 네.
음.
와, 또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면 매일 조금씩 읽어나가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전체를 이렇게 다 연결해서 생각하면 되게 감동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내일부터는 뭐가 시작이 됩니까?
시편이시죠.
<laughs> 시편. 예.
음.
시편. 자, 어려운 퀴즈를 좀 드려야 되겠네요. 이장원 전도사님.
네.
네. 준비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네, 무슨 질문 하실지 저도.
어, 그 본인이 아시는 대로 시편을 짧게 이렇게 한 뭐 일, 이 분 정도로 정리를 한다면 시편이 뭘까요?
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비록 준비는 안 했지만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어, 글쎄요, 뭐 시편이 이제 저희 백오십 개 시들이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두서없이 그냥 이거 전체가 책의 의미로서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또 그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뭐 찬양을 하는 시도 있고 뭐 감사하는 시도 있고 뭐 또 탄식을 하는 시도 있고 심지어 저주를 하는 시까지 있고 그래서 굉장히 어떤 아, 신자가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의 생활을 해갈 때 하나님 앞에서 이제 갖게 되는 여러 가지 굴곡들, 그 면면 하나하나가 다 담겨 있는 게 또 이 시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뭐 짧게 요약을 하자면 사실 시편을 읽다 보면 이제 그리스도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물론 그 중에 이제 뭐 Messianic Psalm 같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뭐 좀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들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시편을 통해서는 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좀 보게 하신다면 또 반대편에서 이제 신자 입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갈 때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삶의 일들을 좀 솔직하게 좀 담백하게 담아놓은 그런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음. 음.
어떤 분은 시편을 어, 유대인들의 찬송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유대인들의 찬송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찬송가이겠죠.
음.
네.
네.
어떤 교단에서는 찬송가를 쓰질 않고 시편만 부르죠.
음.
네.
음.
뭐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지 몰라도 어쨌든 시편 묵상을 잠깐이라도 하는 동안에 예, 좀 많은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음. 음.
내일은 그러니까 시편 일 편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를 좀 대표하는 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내일 아침에 새벽기도 인도하시죠?
네, 네.
혹시 미리 좀 준비를 하셨나요?
아, 조금 준비하면서 지금 묵상 중이긴 한데요.
응.
네, 시편 일 편 뭐 사실 너무 유명한 말씀이어서 이제 성도님들도 잘 아실 텐데요. 이제 시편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시편이 우리 삶에 이제 많이 공감을 주는 어떠한 우리 특수한 상황에 이제 다윗이 또는 다른 저자들이 이렇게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면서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내면서 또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바뀌는 마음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사실 시편 일 편은 조금 어떤 그런 context와 어, 어떤 그런 특수한 상황에서 읽혀지는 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시편 전체의 이야기가 조금 종합적으로 녹아져 있는, 어, 어떤 결론일 수도 있고 서론일 수도 있고 전체를 꿰는 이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이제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이라는 이제 대조에서 이제 등장을 하는데, 어, 사실 이제 시편, 우리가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사, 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뭐가 옳으냐 뭐가 그르냐라는 것들을 이제 쉽게 이야기하기가, 어, 쉽지 않은, 그리고 이제 당신도 진리를 말하고 나도 진리를 말하고 진리끼리 충돌해서 뭐가 진리인지를 알 수 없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사, 상황에 살고 있는데, 어, 성경 전체도 그렇지만 시편 일 편에서는 너무 분명하게 이제 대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응. 맞아요. 음, 음,
복이 있는 사람, 그리고 복이 없는 사람 또는 악인, 어, 의인의 자리에 들지 못하는 사람. 이 분명한 대조를 이루면서, 어, 이것의 중심이 되는 어떤 대조의 핵심 이제 조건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자, 하나님을 붙드는 자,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너무 이렇게 분명하게 비교를 해주면서, 어, 앞으로 우리가 시편을 읽어나갈 텐데, 어, 인생의 고난, 고초, 그런 up and down 속에서 우리가 결국에는 붙잡아야 될 것이, 어, 무엇이며, 어, 누구에게 우리는 붙잡혀 있을 때, 어, 정말로 그 복이 있는 사람으로 걸어갈 수 있을까?
음,
정말 시편을 좀 종합하는 주제이면서도 제가 묵상하면서 발견한 것은 이게 시는 어쨌든 자기 마음을 노래하는 이제 장르인데, 이제 일 편의 이야기는 지혜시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잠언서에서 이렇게 모든 걸 꿰뚫는 말씀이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그, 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멸시한다.
음.
굉장히 그것도 분명한 이제 지혜를 이야기하면서 대조를 이루는데, 시편 일 편이 어, 정말 장대한 시편을 시작하면서 무엇이 진짜 복이며 선이며 의인지를, 그리고 무엇이 아닌지를 이렇게 밝혀준다라고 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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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bilee Weekly를 여러분이 목요일에 보신다면 어, 금요일 새벽 기도의 메시지는 이미 들으신 걸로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잠언하고 연결하셨는데 실제로 잠언, 잠언에 나오는 그 지혜자, 지혜, 지혜라고 할 수 있겠죠. 지혜 그 자체. 그 Lady Wisdom, 그러니까 여성으로 표현되어 있는 사실은 그 지혜의 대명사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음, 결국 어, 시편 일 편의 궁극적인 칭송이나 찬양은 그리스도를 향한 것이고, 이제 그리스도의 그, 어, 온전하신 복된 자의 모습 속에 우리가 연합될 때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예, 이번에 시편 묵상을 통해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히 큰 감동과 또 은혜가 임하기를 기대하면서 또, 어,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음, 이성현 목사님이 오늘 오신 이유는, 어, 에스겔서에 대한, 어, 이 마지막 부분에 대한 강조도 있지만, 어, 오늘 특별히 musical guest로 섭외를 했습니다. 어, 요새 뭐 음악을 많이 띄우시더라고요. 그 유튜브에. 사실 이호석 목사님도 얼마 전에 뭐 이렇게 그 미디까지 써가면서 점점 이렇게 좀 화려한, 그래 참 이렇게 음악을 잘하시는 분들은 저도 부러워요.
이제 아, 네. 네. <laughs>
예, 악기도 잘 다루시고. 어쨌든 오늘은 이성현 목사님의 찬양을 한번 Jubilee Weekly에 feature 하도록 하겠습니다. 곡의 타이틀이 뭐죠?
어, 공감하시네라는 이름이고요.
아, 공감하시네.
네. 어, 사실 위러브란 팀이 되게 저, 젊은 세대들한테 요즘 되게 많이 들려지고 있는 찬양이에요. 그래서 찬양 가사말은 음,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공감해 주신다라는 것이 예, 이 찬양의 주제입니다.
음,
네.
음. 히브리서에 나오는 구절하고 통하네요.
네, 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일에 우리를 체휼하시는
네. 네.
음.
죄는 없으시죠. 기대하고 듣겠습니다.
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 분위기 있는 가수시죠?
네.
<laughs> 아니, 본인이.
네. 네. <laughs> 조금
<laughs> 네라고 답을 하시네요.
오늘 날씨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예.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아마 듣는 분들이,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큰 감동이 됐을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동감하시고 체휼하시는 분이시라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어, 이제 우리 wrap up을 했으면 좋겠는데, 음, 글쎄 이런 질문이 쉬울 것 같지는 않은데, 지난 사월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었는가?
음.
음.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그 좀 짤막짤막하게 사월의 어떤 그런, 음, 음, 뭐라 그래야 되나?
음.
어, 사월을 지낸 후기, 느낌.
음. 네, 어, 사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질문하셨지만 <laughs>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음.
어, 저는 비현실 속의 현실이었다.
어허.
음.
어, 뭐 갑자기 맞는 <laughs> 말이긴 하지만, 근데, 어, 이번 사월은, 어, 이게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지금, 이게 현실적이야? 어, 이게 지금 나한테 일어난 일들이 뭐지? 어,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뭐, 제 짧은 평생에도 처음 겪어보는 일이고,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서 있는 자리는 여전히 현실이고, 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과 지금까지 나와, 저와 함께 하셨던 그 경험이, 어, 여전히 계속 이어지고 있고, 예.
음. 음.
그래서, 어, 이 현실 가운데 다시 한번, 어, 내가 누구를 어떻게 믿고 있지를 좀 다시 돌아보는 좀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현실과 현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나, 어, 이 자리를 지키게 하신 참 하나님께 지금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굉장히 갑자기 좀 감사드리네요.
음.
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심각한 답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 말이 많이 느껴집니다. 저도.
음.
우리 전도사님은 사월이 어떤 의미를 남기고 갑니까?
네. 어, 지금 비현실 속의 현실이라는 이렇게 대조되는 걸 쓰셔서 저도 비슷한 생각을 좀 했는데, 저는 공허함 가운데 채움이 있는 그런 사월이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이제 공허한 부분은 아, 항상 사역을 하면서 뭐 교육, 교육자들이 이렇게 성도님들을 대하고 이런 게 당연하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올스톱이 되다 보니까 허전함 같은 게 밀려오고 뭐 이제 공허함 같은 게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서로를 챙겨주고 또 저한테 또 전화도 해주시고 이런 알게 모르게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이 어떤 성도됨의 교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또 한편으로 마음이 뿌듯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어저께도 이제 작년 이 부 그 섬김이들 모임을 했었는데, 어, 제가 이제 부탁을 드렸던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서로를 잘 챙기고 모임을 오히려 너무너무 열심히 매주 이렇게 모이시는 조들이 있어갖고 그래서 굉장히 저도 큰 감동을 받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좀 체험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비현실 속의 현실감. 여기는, 어, 비어있는 것 같은데 채워진.
네, 채워진.
음.
네.
뭔가 비슷하게 멋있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신금식이 제대로.
저도 지금 막 머릿속이 복잡했는데요.
어.
그냥 진솔한 것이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제 나름대로는 어, 알아야 했는데 몰랐던 것을 알게 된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어, 이호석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 처음 겪는 상황에
음.
음,
어, 이게 그냥 불안하기만 하고 되게 초조하기만 하고, 그리고 원체 또 주변에서 들려지는 이야기들이 사람을 되게 불안하게 만드는 이 시간을 지나면서 나중에 이 시간을 돌아봤을 때 어떻게 우리 입에서 이렇게 이야기가 될까를
음,
음.
생각해 봤을 때 처음에는 참 힘든 시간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의 소중함, 모이는 것의 소중함, 그냥 밥 한번 먹는 거의 소중함, 그냥 허깅을 한번 하고 뭐 이렇게 손을 한번 잡을 수 있는 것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가족들과도 진짜 오랜 시간을 어, 가정을 이룬 다음에 처음으로 보내면서 어, 처음에는 힘들 거라는 예상이 들었지만 근데 너무 행복한 시간이에요.
음, 음,
지금은 가족들과 진짜 긴밀하게 계속해서 아내와 이야기하고 또 말씀 얘기도 하고 아이들과 같이 기도도 하고 이런 시간들이 사실 알았어야지, 사실 결혼하고 알았어야 되고
음. 음.
음,
더 알았어야 되고 아이 낳고도 더 알았어야 되는데 아, 내가 몰랐구나 그것에 대해서. 근데 그게 오히려 하나님께서 참 이 힘든 시간에 알게 해주신 게 참 감사하다라는 네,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진짜 다들 멋있는 말씀을 하나씩 해주셔서 <laughs> 제가 마지막에 한마디를 잘 하고 끝내야 되는데 부담이 좀 큰데요. 어, 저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불확실성 속에 평안함.
음.
어, 이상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정말 평안했던 것 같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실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어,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어, 저희들 주위에 사랑하는 분을 먼저 떠나보내신 가정들도 있고요. 음, 도대체 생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 속에 또 다음 달로 기대를 걸고 넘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실 텐데, 어, 우리 온 교회가 공동체니까 함께 기도하면서 어, 오월의 희망을 품고 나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수고 많았고요. 어, 교역자들이 참 든든합니다. 예, 어, 오늘도 평안하시고 또 이번 주말도 어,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지는 우리 기쁨의 교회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